<laughs> 저, 아, 이게 안 뜨는구나, 공포 범위가.
이 층, 이 층에, 어이, 다 모였다.
와우.
응?
다 모였다. 이 층 와봐.
뭐 하는데?
세 명 있는데요, 여기. 저까지.
얘 라지 아니야?
네, 저랑 킬러도 하나 있는 거 아니에요? 모르겠다, 이거.
라지, 옆에 라지도 한 명이지?
누구누구누구예요? 네, 저랑, 아, 이렇게 세 명이구나. 킬러 빼고 다 있나? 할배랑.
아, 한 명 킬러예요, 한 명.
아, 진짜요?
예, 한 명 킬러예요.
아, 당황스럽네. <laughs>
그래서 웃고 있던 거예요.
아이고.
잉?
눈사람으로 나가면 추가 점수 있을걸요, 아마?
어, 눈사람으로 나가면?
네.
니네 반대쪽 못 땄어?
우리 놀고 있었어.
아이고, 반대로 가야겠다.
여기 아니야?
아니, 어딨냐?
지금 중앙 쪽에서 가고 있습니다.
아, 누가 살인마야, <laughs> 씨.
<laughs> 나도 이제 몰라. 나 누가 살인마인지 몰라, 이제. <laughs> 아니, 쪼, 쪼로록, 쪼로록 하고 있는 거 개귀엽다, 진짜.
누가 살인마야?
이거 스샷 찍어놔야겠다, 이거.
라즈님 맨 앞이에요?
네.
아, 그럼 맨 뒤에가 살인마네.
아이고, 내리라는데요?
아!
아, 맞으면 깨지는구나.
아, 이대로 들어갈라 했는데.